아직 해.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
미숙아, 미경아, Happy New New Year라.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들 해. 가정이 모두 행복하게 잘들 살아. 빠이빠이.
애들은
애들 다 한꺼번에 했잖아. 가정이 됐으니까.
안 해?
그래. 그러면 애들 저기 저 용아, 미숙이, 용아, 나현이, 또 준석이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해.
준석이.
열심히 살아.
승엽이.
사랑한다.
승엽이.
승엽아, 민지야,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 타고 엄마 기쁘게 해줘. 모두 모두 사랑한다.
아버지도, 아버지도.
건강해.
그래, 다들 건강하고 공부들 열심히 해. 새해도 복 많이 받고.
여기 뽕 따라가서 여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는
Happy New Year라.
우리는 우리끼리 송년회 점심 먹으러 왔어요. 끝.